LG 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또 LG가 해냈다. LG 전자 가가전 제품 애프터 서비스 AS에서 최고 품질을 인정받았다. 12일 LG 전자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기관인 한국브랜드경영협회가 주관하는 2018 고객감동 브랜드 지수 KCSBI에서, 가전제품 AS 부문 1위 브랜드로 선정됐다고 밝혔다. 이로써 LG전자는 지난 2015년부터 가전제품 AS 부문에서 4년 연속 1위를 지키는 위험을 드러냈다. 이번 결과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생활가전을 포함해 휴대폰, PC, 노트북 등 모든 가전제품에 대한 AS 품질을 대상으로 한다. LG전자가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들에게 혁신제품을 선보이는데 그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다. LG전자 베스트샵 무엇보다도 LG전자가 제품을 이미 구입한 고객들과 소통하는 서비스 분야에서도 최고 품질을 확보하고 있는 점을 인정받은 데 의미가 크다. 가전제품 AS 부문 4년 연속 1위를 차지한 LG전자는 현재 전국 각지의 150여 개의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고객들이 언제나 신속하고 편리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1대1 채팅 상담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맞벌이 부부가 많은 일부 지역에서는 야간 주말 서비스 등도 실시하고 있다. 또 기술 올림픽, 명장 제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엔지니어들의 전문성도 지속 높여가고 있다. LG 전자 CS 경영센터 한국 서비스 담당 이규택 상무는 기술에 감동을 더한다는 LG 고객 서비스 슬로건처럼 고객의 마음까지 헤아려 고객들에게 오래도록 좋은 기억으로 남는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LG 전자 장영훈 기자 h i n s i g h t c o k r